대표해서 부천지부 영지상의 김상구 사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끝나셨어요? 뭐 좀 하려고 그러면 나와서 또 다 하셨어? 예, 아이고, 꼬라지가 또 대꾸도 안 하시네. 예, 일단 우리 저기 뭐야, 우리 차미슬 양이 노래를 딱 한 곡 하고 이제 여운 시간, 여름의 시간 가지는 거예요. 왜냐면 우리 노래 백날 들어봐야 허건날 하는 게 우리가 노래예요. 예, 우리 노래 백날 들어봐야 여러분들이 즐거워야 되는 거야. 네? 여기서 뭐 인생 모의서 가는 세월 잡지 못하고 오는 백발 막지 못하는 게 인생사요. 예. 이 옛말에 이런 노래가 이런 말이 있어. 노세 노세 젊어서 소세 늙어지만 못 노나니. 미국말로 play play young play 꼰대 play no play. 젊어서 신나게 놀으란 얘기요. 예, 그런 <laughs> 아, 오늘 영어 되네. 야간에 이거 학교 다녔는데도 오늘 영어가 조금 되려고 그러네. 왜냐면 그래도 좀 끝발 있는 분들이 오시다 보니까. 아이고, 깜짝 여기가 아까 우리 총무님이셨나? 아까 거기서 돈 걷던 총무님이셨나? 아닌가? 아, 비슷해. 아, 비슷비슷해. 난 또 우리 막둥인 줄 알았네. 우리 셋째. <laughs> 나는 그랬다. 우리 저기 뭐야, 우리 저기 차미슬 양 우리 모시고 노래 한번 부를 테니까요. 노래 끝나고 여러분들 노래 한번 가져볼게요. 여러분들 뭐 빼지 말고 오늘 같은 날은 부담 없이 한번 놉시다. 아, 자, 우리 또 차미슬 양. 아, 준비됐습니까? 예, 박수 한번 주세요. 예, 박수 안 치다 걸리면 달려있는 거 다 뜯어버린다 내가. 응? 털애기부터 시작해갖고 몽땅 내가 뜯어버린다. 저기 우리 강 사장, 이따가 노래 한 곡 해요. 응? 자네는 충분히 내가 특별히 내가 저 친구니까 탭 안 받을게. 반만 받을게. <laughs> 자, 가자!
반갑습니다. 아이고, 많이 오셔. 차려 경례. 자, 박수 치면서 자, 한잔 하시고 내 노래가 끝나면 여러분들 순서가 있으니까 와셔서 스트레스 풀고 가세요. 다이라이라. 인생아 인생아 내 인생아 잠시 잠깐 쉬어가자. 높다 내 노래야 나들이나 쉬어보자. 마디마디 엮인 사연 그 세월 속에 얼마나 울었더냐 고된 인생길 굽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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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편 인생길 보상조 다오. 아시오. 디지지 디지지지 지지. 입으로 잡수고 눈 좀 일로 시선을 좀 돌려줘요. 혼자 노래가 좀 깜짝쯤이 나네. 눈을 좀 일로 좀 시선을 좀 돌려줘. 이 눈을 좀 맞춰야지. 시지 장장저 청춘아 청춘아 내 청춘아 잠시 잠깐 쉬어가자. 오다가 내려오다 몇 푼이나 쉬어보자. 마디마디 엮인 사연 그 세월 속에 얼마나 울었더냐 고된 인생길 굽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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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편 인생길 보상조 다오. 마디마디 엮인 사연 그 세월 속에 얼마나 울었더냐 고된 인생길 굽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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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편 인생길 보상조 다오. 차렷 경례.